찾아가는 마음 안심버스 사업은 지난 2월 보건복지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되어 선제적인 자살 예방과 방문이 어려운 취약계층 또 사각지대의 시민들에게 심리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토닥이 버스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재난 발생 시에는 위기 대응 및 트라우마 예방을 위한 심리 상담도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전문 상담을 위해서 정신건강 전문위원이 탑승해 주 2회 이상 찾아가는 서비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2주에서 4주 이상 지났을 때 이 우울감이 해소가 되지 않으면 저희가 우울증이라고 흔히들 말을 해요.
앞으로 토닥이 버스는 마음이 아픈 사람, 또 사소한 고민 있는 사람, 또 쉽게 상담을 못하고 주저하는 사람, 특히 코로나 블루로 위축된 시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안아주는 역할을 할 계획입니다.
주저하지 말고 편하게 들어오세요.
제가 스트레스 생각했던 것보다 수치가 잘 나와서 다행이었고 약간 스트레스 수치가 살짝 높게 나온 친구를 보듬어야겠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당진시에서 코로나 상생지원금 신청 접수 기간을 연장합니다. 신청 대상은 지난 9월, 10월에 상생국민지원금 지급에서 제외된 분들인데요. 아직 신청하지 못한 분들은 잊지 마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카페테리아를 운영하고 있는 드림로드 동아리원을 모집합니다. 동아리 회원은 카페를 운영하면서 바리스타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2022년 동계대학생 아르바이트를 모집합니다. 당진시의 행정 업무 보조와 읍면동 업무 지원, 그리고 민원 안내를 하게 되는데요. 관심 있는 대학생분들은 당진시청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공연용 만원경을 무료로 대여해드립니다. 대여는 공연장 2층 관람객 또는 시야 확보가 필요한 관람객이 대여할 수 있는데요. 만원경 대여로 멀리 있는 공연을 더욱 가까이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당진 사진동호회 사진전 춘화추동이 개최됩니다. 전시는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담은 사진으로 코로나로 지친 마음에 위로를 주는 사진전인데요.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사계절을 감상하시고 마음의 평온을 얻으시기 바랍니다.